지금 전국 곳곳에 소나기가 오고 있습니다. 시간당 20mm 이상으로 강하게 쏟아지는 곳도 있는데요. 오늘 밤까지는 서울을 포함한 곳곳에 5에서 30mm 정도의 소나기가 오겠고요. 천둥 번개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빗길 안전운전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광복절 연휴가 시작되는 내일도 낮 동안 소나기에 대비하셔야 합니다. 내일은 경기 동부와 강원, 충북 북부, 경상도에 소나기가 오겠고요. 또 연휴 마지막 날인 일요일엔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 제주도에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오더라도 30도 안팎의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다음은 내일 전국 해수욕장 날씨입니다. 경포 해수욕장은 내일 낮 동안 소나기가 올 것으로 보여서 물놀이 계획 세우셨다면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대천 해수욕장 내일 구름만 조금 지나겠고 낮 기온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부산 해운대 찾는 분들도 많겠죠. 낮 기온 30도까지 올라 덥겠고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음으로 모자와 선글라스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계속해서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서울 23도, 강릉 22도로 시작을 해서 낮 기온 서울, 청주, 대전 31도까지 오르겠고요. 남부지방 낮 기온 광주와 대구 32도, 제주 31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0.5에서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